안녕하세요. 무사 이승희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7월 10일 발표된 주택시장 보완대책에 대한 상세 내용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 8월 7일 날 보도자료로 발표되었는데요. 다소 늦긴 하지만 오늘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8월 7일 보도자료에 대한 개요입니다. 기재부에서 지난 8월 7일 임대주택 세제지원 보완조치 관련해서 세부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내용은 지지난달 7월 10일 대책 발표 시 이미 언급한 내용인데요. 단기 민간 임대주택과 장기 일반 매입 임대주택 중 아파트를 콕 찍어서 폐지하기로 그렇게 발표가 되었었죠. 이번에 8월 7일 발표된 내용은 새로운 세제상 보완 조치를 내놓는 건 아니고요. 지난 7월 10일 발표된 내용에 대한 상세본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7월 10일 그럼 어떤 내용이 발표되었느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기발표 내용입니다. 등록 임대사업자 제도 보완, 그래서 단기 임대 4년짜리 폐지되었고요. 폐지한다고 했고요. 장기 일반 매입 임대 중에서는 8년짜리 장기 일반 매입 임대 중에서는 아파트를 콕 찍어서 폐지한다고 발표했었죠. 그리고는 단기 임대는 신규 등록이 안 되고 단기에서 장기로의 유형 전환도 불가하도록 발표되었습니다. 세제 혜택을 제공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 외에 장기 임대주택 유형은 그대로 유지하되 의무기간만 현재 8년에서 10년으로 2년을 늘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폐지된 유형 단기와 장기 중에서 아파트는 의무기간 경과 즉시 자동 등록 말소되도록 그렇게 발표했습니다. 물론 임대 의무기간 종료 전에도 본인이 희망시 자진 말소도 가능합니다. 물론 민특법을 지킨 적법 사업자에 한해 자발적인 등록 말소를 해주는 것이겠죠. 그리고 의무기간을 지키지 않더라도 과태료는 면제해주겠다. 그리고 기등록주택에 대해서는 등록 시점까지의 세제 혜택은 유지해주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었었죠. 그러면서 이번에 8월 7일 발표하면서는 지난 7월 10일 주택시장 보완대책이 발표되었잖아요. 그 당초에 말한 대로, 당초의 계획대로 이번에 세부사항을 상세히 알려드리는 것이다. 그러므로 새로운 부동산 시장 안정대책을 마련한 것은 아니다. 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대책이 워낙 자주 나오니까 약간 변명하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 번 더 요약을 하고 세부사항 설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한 번 더 요약 드리면은 주요 내용입니다. 단기 민간 임대주택제도 폐지되었습니다. 그리고 장기 일반 매입 임대주택에서 아파트 콕 찍어서 폐지되었습니다. 그리고 폐지된 유형은 자진등록 말소, 스스로 등록을 말소할 수 있습니다. 과태료 없이 말소를 허용해 주는 거죠. 그리고 최소 의무기간 50%, 절반 이상 임대기간이 경과했으면 자동 등록 말소되도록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표를 한번 볼까요? 네, 주택 구분, 유형별 폐지 유지 여부입니다. 단기 임대는 4년짜리 단기 임대주택은 매입이든 건설이든 둘 다 폐지되었습니다. 매입도 폐지, 건설 임대도 폐지. 그리고 8년짜리 장기 임대는 두 가지가 있는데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이 있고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이 있습니다. 네, 공공지원은 공공성 때문에 여전히 8년짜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8년짜리는 다 유지하되 건설 임대도 유지, 매입 임대도 유지하되 아파트만 콕 찍어서 폐지를 했습니다. 네, 간단 내용은 이렇게 되고요. 네, 세목별로 개정 내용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세목별, 세금 종류별 개정 내용입니다. 먼저 임대주택에 대한 소득세 법인세입니다. 본세 소득세 법인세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먼저 1번 소형주택 임대사업자 세액 감면이 30%, 75% 되는 게 있었는데요. 그 의무기간을 연장하고 감면세액 추징에 대한 예외 규정을 신설했습니다. 유형이 폐지되는 것이 있으니까 예외 규정을 신설한 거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이렇게 되어 있었죠. 소형주택 임대사업자 세금 감면. 그래서 소형주택은 85m 이하다. 기준시가 6억 이하다. 이렇게 정해놓고 30%, 장기는 75% 이렇게 감면을 해줬었죠. 그리고 21년도부터는 2호 이상 임대 시 20%와 50%로 약간 감면율이 떨어지는 그런 규정이었습니다. 요거는 뭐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그럼 뭐가 바뀌었을까요? 의무 임대 기간이 바뀌었습니다. 민간 임대주택은 폐지됐으니까 없고요. 공공주택법상 임대주택 4년은 그대로 유지가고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 이 두 가지 8년짜리가 10년으로 늘어났습니다. 2년이 더 늘어났습니다. 의무기간이 2년이 더 늘어난 거죠. 그리고 과태료 추징 예외 규정 보겠습니다. 원칙적으로 기존에 의무 임대기간 미충족 시 감면세액도 추징하고 이자 상당액도 추징하는 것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폐지된 유형 때문에 이렇게 추징 예외 규정이 신설이 된 것입니다. 자진말소, 자동등록말소 시는 과태료를 추징하지 않겠다. 감면세액을 추징하지 않겠다. 언제까지? 말소 시점까지. 발생된 세제 혜택은 유지해 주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법 적용 시기는 민특법 시행일 이후 8월 7일 이후 등록한 분부터 적용이 되고 자진등록, 자진말소 하는 분부터 적용이 되는 것으로 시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 시기는 밑으로 이하 동문입니다. 다 똑같습니다. 다음 소형주택 임대사업자 세액감면 대상인 등록임대주택 중 폐지된 유형은 제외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기존에 이러한 세액감면 대상이 있었는데 단기와 장기 중 아파트는 제외하겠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중에서는 아파트를 제외하겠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적용 시기는 7월 11일 이후 등록하거나 전환하는 분부터 적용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분리과세 시 필요경비를 50% 60% 인정해주고 기본공제로 200만원, 400만원 이렇게 해주고 있었습니다. 네, 일반적인 경우는 경비를 50%를 인정해주고 소득공제로 200만원을 획일적으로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등록임대주택은 경비율을 60% 빼주고 소득공제는 2배 400만원 이렇게 해주고 있었었죠. 그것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뭐가 바뀌었느냐? 그러면은 등록임대주택의 의무기간이 바뀌었습니다. 이 4년이 10년으로 바뀌었습니다. 4년이 10년. 등록임대주택은 4년이 10년으로 바뀌었습니다. 공공주택법상 임대주택 4년은 그대로 유지되고요. 그대로 유지되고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장기일반 민간임대주택 두 종류는 8년에서 10년으로 이렇게 늘었습니다. 4번 필요경비가 우대되는 등록임대주택 대상에서 폐지된 유형은 제외한다. 단기임대주택 등 제외, 장기일반 민간임대주택에서는 아파트 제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머지는 사업자 등록하고 임대료 증액 제한 준수해야 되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 다음 종부세입니다. 종부세는 어떤 내용이 바뀌었을까요? 종합부동산세 추징에 대한 예외규정 신설. 이것은 폐지된 유형이나 자진등록 말소, 자동등록 말소 때문에 생긴 건데요. 기존의 내용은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경우 경감세액 추징하고 이자도 추징하는데 의무임대기간을 충족한 후 4년, 5년, 8년 이 기간을 충족한 후 5% 임대료 상한을 준수하지 않으면은 추징을 할 수 없었었죠. 네, 그러다가 그거는 그대로 유지하고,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내용이니까 유지하고, 네, 자진말소, 자동등록 말소 시에도 네, 종부세 추징하지 않겠다. 감면분 추징하지 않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종부세 합산배제 관련된 내용인데요. 합산배제. 기존의 단기 임대주택도 2018년 3월 말까지 등록분이 임대료 증액 제한 5년 이상 임대 이렇게 하면은 합산 배제되었었는데 그것이 폐지되었습니다. 유형이 폐지되면서 같이 폐지된 거죠. 네.
그리고 장기 임대주택은 임대 기간이 연장됐습니다. 8년짜리가 10년짜리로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장기 일반 임대, 민간 임대주택 중 아파트는 제외됩니다. 아파트. 이거는 유형이 폐지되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된 겁니다. 그 다음 양도소득세입니다. 양도소득세. 양도소득세. 기본적으로 거주주택 비과세, 양도소득세 중과배제 대상 여러가지 내용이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양도소득세 과세 특례 대상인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등록 대상 중 폐지된 유형은 제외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기존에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2022년 12월 31일까지 8년 장기 임대주택을 등록한 경우 해당 주택 양도할 경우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을 특별히 예외적으로 50%, 70%를 적용해 주겠다. 8년 이상 임대하면 그냥 50%, 이유 없이 50% 장특공제. 10년 이상 임대하면 이유 없이 70%, 조건 없이 70% 장특공제 이렇게 해줬었는데 폐지된 유형에는 이거를 적용해 주지 않겠다. 단기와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중 아파트는 이걸 해주지 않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혜택이 많이 사라지네요. 그 다음 조정대상 지역 내 임대주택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세율 20% 할증, 30% 할증, 10% 할증, 20% 할증, 10% 할증, 20% 할증에서 내년부터는 20%, 30%로 바뀌는 거죠. 할증 세율이. 네. 이 중과세율 적용 배제했었는데 예외 규정을 신설했습니다. 기존에 중과세율, 할증세율 적용 배제하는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단기 임대주택 중에서는 2018년 3월 31일까지 등록분 중에서 5년 이상 임대하고 임대료 증액 제한 5% 규정을 철저히 잘 지키신 분, 그리고 장기 일반 매입 임대주택 중 아파트의 경우는 조정 대상 지역의 경우 2018년 9월 13일까지 취득분, 9.13 대책 이전까지 취득분에 한해서 8년 이상 임대하고 임대료 증액 제한 준수하면은 중과세율, 할증세율은 매기지 않았던 거죠.
그랬던 것이 단기는 임대 등록 자동 말소 시 소득세법상 임대기간 충족한 것으로 본다. 5년 이상 되기 전에 2년 반 지나서 자동 말소가 되면은 소득세법상은 세제 혜택을 주기 위해서 임대기간 5년을 충족한 걸로 보겠다. 그 전에 5% 임대료 증액 제한만 잘 준수했으면은 적용 배제를 해주겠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임대등록 자진 말소 시, 스스로 말소 시, 이 경우는 약간 틀린데요. 말소 후 1년 내 양도 시 중과 배제를 하겠다. 딱 1년만, 1년의 기간만 양도시는 할증과세 10% 20%를 할증을 하지 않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진 말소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의무 임대기간 5년, 8년 이 기간에 50% 이상을 임대한 경우만 중과 배제를 하는 거죠. 그리고 절반만 그냥 지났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이 기간 동안 민특법을 잘 지키신 분, 위반사항이 없었던 분에 한해서 해주는 거죠. 다음 양도소득세. 임대주택이 하나 있고 거주주택이 하나 있는 경우 거주주택을 팔면은 생애 한 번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거죠. 1세대 1주택 판정할 때 1주택, 거주 1주택 외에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부분은 주택은 주택수로 안 들어오는 거죠. 주택수 카운트를 안 하니까 거주주택 하나만 있다고 봐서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해주는 거죠. 이 규정에 대한 예외 규정이 들어왔습니다. 역시 자진말소, 자동말소 규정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 기존의 거주주택 비과세는 이런 내용입니다. 보유기간 중 거주기간이 일단 2년 이상이 돼야 되는 1세대 1주택입니다. 거주기간, 산기간이 2년 이상인 주택 한 채. 그러니까 거주주택 비과세 이렇게 부르는 거죠. 그리고 거주주택 양도일 현재 임대주택을 잘 법을 지키면서 잘 임대 중이며 민특법을 잘 지킨 경우 위반사항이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5년 이상 임대하고 임대료 증액 제한 준수. 그리고 장기 일반 매입 임대주택은 조정지역의 경우는 2018년 9월 13일까지 취득분만 8년 이상 임대해야 되는 거죠. 5% 증액 제한은 항상 지켜야 되는 거고.
그리고 기존에 의무 임대기간 충족 전에 거주주택 양도한 후 의무 임대기간을 미충족하고 임대를 해지하거나 그랬을 때는 추징이 되었었죠. 기간을 지키지 않으면은 추징이 되었었는데 선양도 후 선양도를 거주주택을 선양도했더라도 의무 임대기간은 지켰어야 되는 거죠. 나중에 10년 8년 지키지 않았더라면 추징하겠다 이거죠. 그랬던 것이 이번에 자진말소, 자동말소가 생기면서 의무기간 미충족하더라도 기양도자에 대해서는 추징하지 않겠다. 그렇죠? 자진말소하니까 그 이후에는 의무 임대기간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양도세를 추징할 수가 없는 거죠. 논리적으로. 자진말소는 말씀드린 대로 항상 50% 이상을 경과하신 분, 임대기간이 절반이 경과하신 분만 해드리는 거죠. 이 부분은 좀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거주주택 비과세는 임대등록 자진말소든 자동말소든 일단 등록 말소 후 5년입니다. 유일하게 5년. 5년 내 1거주주택 양도시 비과세 해줍니다. 5년입니다. 5년. 길게 봐주는 거죠. 자진말소는 역시 2분의 1 이상 임대한 사람만 자진말소를 할 수 있고, 임대등록 말소 후 하나의 주택 생애 한 번만 비과세를 해주니까 2호 이상 임대하시는 분들은 최초로 등록 말소되는 경우, 그 경우 한 채만 비과세를 해주겠다는 거죠. 한 채, 두 채 이렇게 안 해주고 거주주택은 생애 한 번만 비과세를 해주는 거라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소득세법 내용입니다. 법인세법에도 이 내용이 있는데요. 세제 혜택 적용 대상 임대주택의 범위 조정, 신규 장기 임대주택에 대한 의무 임대기간 연장, 10년으로 연장한 거죠. 8년짜리가 10년으로. 네. 임대주택에 대한 세제 혜택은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인데 다주택자 중과세율 적용 제외, 단기는 5년 이상 임대, 2018년 3월 30일까지 등록분, 장기는 8년 이상 임대, 조정지역의 경우는 2018년 9월 13일까지 취득분, 건설 임대주택은 그냥 되는 거고 건설 임대주택 요건만 갖추면 해주는 거죠. 그랬던 것이 단기는 삭제가 됐고 장기 중에서는 아파트는 콕 찍어서 삭제되었습니다. 그리고 장기 임대주택 의무기간이 8년에서 10년으로 연장되었습니다. 그리고 장기 일반 매입 임대주택에서는 아파트가 제외됐습니다. 아파트. 나머지 건설임대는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법인세법입니다. 법인세법의 추가세율 적용 10% 법인세를 양도소득세 상당액으로 간주해서 10%, 20% 추가로 세금을 더 내게 하는 규정이 법인세 추가 법인세인데요. 그 적용 배제, 추가세율 적용 배제 규정에 대한 예외 규정입니다. 적용 배제의 예외 규정이니까 적용하겠다는 거죠. 기존 내용은 이렇습니다. 법인이 법령상 요건을 충족한 임대주택 양도시 법인세 추가세율 적용 제외. 그러니까 요건을 충족한 임대주택을 양도하면은 법인세를 추가로 더 물리지 않겠다. 이런 내용이죠. 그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단기는 역시 2018년 3월 31일까지 등록분, 임대주택 등록분이고, 의무기간은 5년이었죠. 그리고 장기 일반 매입 임대주택 중 아파트는 2020년 6월 17일까지 등록분 중에서 8년으로 등록하신 분이죠. 이 분들이 추가 법인세를 안 내도 됐었는데요. 예외 규정이 생겼습니다. 요건에 대한 예외 규정입니다. 요건. 법인세 추가세율 적용 배제의 예외 규정 신설. 임대등록 자동 말소 시, 절반 이상 지나서 자동으로 말소 시, 그럴 때는 법인세법상 임대기간 5년을 충족한 것으로 보겠다. 8년을 충족한 것으로 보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임대등록 자진말소 시, 의무기간의 절반이 지나서 스스로 말소를 하는 경우는 말소 후 1년 내에 양도 시 추가세율을 적용하지 않겠다. 1년만 은혜 기간을 주는 거죠. 1년만 봐주는 거죠. 네. 그 다음 세제 혜택 적용 대상 임대주택의 범위 조정 및 신규 장기 임대주택에 대한 의무기간 연장. 그렇습니다. 앞에서 소득세법에서 다룬 내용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넘어가겠습니다. 세제지원 보완조치에 대한 자세한 상세본의 내용을 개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